지난 봄 배추 흰나비와 도둑나방이 기피하는 향을 가졌다는 허브류와 양배추를 섞어 심었었는데요. 이렇게 같은 날 같은 장소에 심은 양배추지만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는 방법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갈리는 사소한 듯하지만 아주 중요한 섞어짓기의 한 끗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구비텃밭입니다. 4월 중순 텃밭 한쪽에 하늘하늘 배추 흰나비가 한가롭게 날고 있습니다. 그냥 보면 한없이 예쁜 나비의 모습이지만 사실 텃밭지기들에게는 배추 흰나비가 날기 시작하면 청벌레 비상이 걸립니다. 배추 흰나비는 배추과의 채소류를 너무나 좋아해서요. 봄부터 가을까지 배추과의 채소들의 알을 낳고 부화한 애벌레들은요, 애써 심어놓은 채소들의 이파리를 갉아먹어서 이렇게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건 청벌레의 분비물이네요. 이런 분비물이 주변에 있다면 그곳에는 반드시 청벌레가 있습니다. 이 양배추도 청벌레의 분비물이 득실득실한 것을 보니까요, 청벌레도 와글와글 하겠네요. 살충제는 치고 싶지 않지만 청벌레의 피해는 피하고 싶어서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요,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대에 가득 찬 마음을 안고 배추 흰나비와 도둑나방이 싫어한다는 스피어민트와 페퍼민트를 섞어 심기 했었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기대와는 달리 배추 흰나비가 날기 시작할 때부터 양배추에는 이렇게 청벌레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습니다. 양배추 잎을 얼마나 맛있게 갉아먹었는지 정말 통통합니다. 이건 적양배추인데요. 흰 양배추보다 적양배추가 훨씬 맛있나 봅니다. 자기가 무슨 피카소인 양 이렇게 양배추 이파리에 입체무늬를 잔뜩 만들어 놓았습니다. 곁에 심은 스피어민트와 페퍼민트가 아직 어려 제 역할을 못하는 듯 해서요. 급한 마음에 이렇게 다른 쪽에서 자라고 있던 얼갈이 배추를 옮겨 심어 보기도 했었답니다. 하지만 옮겨 심은 얼갈이 배추는 금방 꽃대가 올라와 버렸고요. 나날이 개체수가 많아지는 청벌레는 제가 먹을 양배추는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그냥 싹쓸이 해갈 지경이었죠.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민트류의 해충 기피향에 대한 기대는 포기하고요. 열심히 청벌레를 잡으면서 재배했었습니다. 열심히 청벌레를 잡으면서 재배했더니 양배추의 크기는 그다지 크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먹을 만큼은 수확합니다. 정말 유기농 인증 마크 원 없이 팍팍 찍었네요. 그런데 스피어민트의 생육이 왕성해질 때쯤이었을까요? 스피어민트의 바로 곁에 심어두었던 적양배추에는 더 이상 배추 흰나비가 알을 낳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었어요. 흰 양배추보다 훨씬 달콤한 적양배추지만 이렇게 청벌레의 피해 없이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꼼꼼하게 두 가지의 차이를 살펴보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스피어민트와 적양배추가 굉장히 밀착되어 있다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적양배추의 생육이 흰양배추보다 훨씬 느려서 스피어민트의 생육이 왕성해졌을 때 적양배추가 자랐다는 것입니다. 가을 양배추 파종 때는 왕성하게 잘 자란 민트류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섞어짓기에 도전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비록 흰 배추나비의 피해를 막아주는 데는 그 역할이 미미했지만요. 배추 흰나비의 피해보다 더 심각한 도둑나방의 피해는 완전히 없애주는 효과가 있었어요. 어쨌든 오늘은 열심히 재배한 유기농 양배추로 시원한 양배추 오이 물김치 담았습니다. 색깔도 맛도 정말 일품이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